다음으로 볼 문제는 십칠 번 문제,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 피큐가 있다. 다음 두 문장이 모두 참인 명제가 되도록 하는 정수 에이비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첫 번째 조건부터 보겠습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p다. 즉 p를 만족하는 조건 p를 만족하는 게 모든 실수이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 조건 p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조건 p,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 이상을 만족하는 게 모든 실수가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크게 세 가지가 있고 근이 두 개인 경우, 근이 한 개인 경우, 근이 없는 경우 이렇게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항상 영 이상인 거는 항상 x축을 포함한 위쪽에 있어야 되므로 여기서 만족하는 경우는 이 번, 삼 번 경우가 될 테고 이 번, 삼 번 경우가 된다는 거는 근이 한 개나 근이 없어야 하므로 판별식이 영 이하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조건 P가 모든 실수가 되게 하는 모든 실수가 되게 하는 조건은 판별식은 영 이하가 될 테고 어, B가 짝수이므로 사분의 D를 사용하면 사분의 D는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 이하다. 그래서 이 차 부등식에 따라서 A의 범위는 두 근의 안범위 일하고 마이너스 일의 안범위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A는 정수라고 했으므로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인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정수는 이 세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 조건을 따져보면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했는데 P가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조건 P를 만족하는 진리집합과 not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 Q 여집합 사이에 P가 더 작아야 되므로 이렇게 되는데 P는 위에 있는 조건에 따라서 전체 집합이라고 했으므로 모든 수에 대해서 만족한다고 했으므로 P가 전체 집합이므로 Q 여집합이 전체 집합을 포함하기 위해서는 따라서 Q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어야 되고 Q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라는 거는 양변의 여집합을 하게 되면 Q는 공집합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Q는 만족하는 게 하나도 없는 공집합이 되어야 되는데 Q 조건을 살펴보면 Q 조건은 x제곱 더하기 이비엑스 더하기 구는 영 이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만족하는 근이 하나도 없으려면 다시 그림을 살펴보면 영 이하 x축을 포함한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기 위해서는 일 번은 이 부분 때문에 이 번은 이 한 점 때문에 안 되고 아래쪽 부분 x축을 포함한 아래쪽 부분에 하나도 없기 위해서는 삼 번 그림이 되어야 되고 삼 번 그림이 되기 위해서는 x축과 만나는 근이 없어야 되므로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 어, 마찬가지로 b가 짝수이므로 사분의 d는 를 쓰게 되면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게 되는데 이게 영보다 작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b는 두 근의 안범위 삼하고 마이너스 삼 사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는데 이 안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가 있으므로 즉 A가 될 수 있는 정수는 세 개, B가 될 수 있는 정수는 다섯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걸 만족하는 모든 순서쌍 에이비의 순서쌍을 구하라고 했는데 A가 될 수 있는 거는 세 가지가 나왔고 B가 될 수 있는 것은 다섯 가지가 나왔으므로 동시에 만족해야 되므로 곱해서 구하면 전체는 열다섯 가지 경우가 나타나게 됩니다.